안녕하세요. 약물치료학 이에 대한 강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담당 교원 최보윤입니다. 네, 약물치료학 이는 전공 필수 과목이고요. 삼 학점 세 시간 수업으로 운영이 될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론 중심의 수업이지만 어, 목표는 임상 약무, 실무를 수행할 수 있는 지식 기반을 갖추는 데에 있습니다. 수강 대상은 약학과 오 학년 학생으로 어, 약학과에서 사 학년까지 진행되었던 기반 과목들을 이수한 학생들이 되겠습니다. 네, 어, 본 과목의 학습 목표는 이론을 공부함으로써 임상약무 능력을 신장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론이라 하면 각 질환에 대한 약물치료요법을 어, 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임상약무 능력이라 함은 구체적으로 각 질환에 대한 환자를 평가하고 그 환자의 약물 사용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즉 drug related problem을 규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자기가 찾은 방법에 대한 정보를 의료진이나 환자에게 적절한 방법으로 제공하고 또 환자에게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각 질환이라는 것은 이제 약물치료학 교과서에 있는 그리고 어, 임상적으로 중요한 일련의 질환들이 되겠는데요. 일 학기, 이 학기에 나누어서 또 일 학기에서는 약물치료학 일과 이에서 나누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 과목에서 학습할 질환은 소화기 질환 중에서 과민성 대장증후군, 염증성 장질환, 소화성 궤양, 어, 위식도 역류질환, 그리고 간경화, 어, 바이러스성 간염이 있고요. 호흡기 질환에서 천식과 씨오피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염성 질환에서 상기도 감염, 폐렴, 결핵, 그리고 소화기 감염, 어, 비뇨기 감염, 그리고 중추신경계 감염, 바이러스 감염, 그리고 진균 감염까지 이렇게 다양한 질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겠고요. 각 수업 시간에 이제 첫 번째 파트에서는 질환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할 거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약물 치료에 대해서 이해를 할 겁니다. 그래서 각 질환에 대해서 정의, 역학, 병의 원인, 증상 징후, 진단검사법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한 후에 어, 이 질환을 약물로서 치료하기 위한 목표가 무엇인지, 기본적으로 어떠한 원칙에 따라 치료를 하는지, 비약물요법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약물 치료의 개괄적인 프로토콜은 어떠하고 어, 그 프로토콜에 따라 치료를 하기 위해 사용하는 약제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고 각 약제가 어떠한 특성을 가졌는지, 그리고 약물 치료를 하면서 어떠한 지표에 대해서 얼마나 자주 모니터링을 하면 되는지, 이렇게 많은 내용을 어, 매주 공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강의 구성은 어, 총 세 시간 중에 첫 두 시간은 이제 이론 강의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질환을 이해하고 약물 치료를 이해하고 어, 양이 많고 복잡하기 때문에 summary를 좀 하고요. 그리고 문제풀이를 통해서 배운 내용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피비엘, 네, Problem Based Learning 방식으로 이제 환자 사례를 공부할 건데요. 육 인 일 조로 구성된 팀별로 환자의 사례를 분석하고요. 팜 노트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작성한 팜 노트를 바탕으로 매주 한 조의 대표가 어, 발표를 하고 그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 수강생 전원이 토의를 함으로써 가장 적합한 문제 해결 방안을 찾아가는 그런 수업 방식으로 운영이 될 겁니다. 어, 성적 평가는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각각 사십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할 거고요. 그리고 십 퍼센트는 과제, 나머지 십 퍼센트는 출석 점수가 되겠습니다. 매주 팀별로 팜 노트를 작성을 하는데 그 팀별 노트를 기반으로 개인적으로 정리를 해서 매주 제출을 하면 과제 점수 십 퍼센트를 각 개인에 대해서 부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출석 점수 십 퍼센트는 총 십 점 만점에서 결석할 때마다 일 점 감점, 그리고 지각 이 회는 결석 일 회로 간주해서 점수를 매깁니다. 주 교재는 매 강의 전에 제가 엘엠에스에 업로드 해드리는 강의록이 되겠고요. 제가 이 강의록을 만들 때 참고하는 여러, 어, 교재들을 여러분들이 부교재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근간이 되는 부교재는 한국임상약학회에서 출판하는 약물치료학, 오른쪽 아래에 있는 노란색 책이 되겠고요.
어, 이 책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국시를 준비할 때에도 가장 기본적인 교과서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매해서 어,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내용을 원문으로 공부할 수 있는 책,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임상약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보는 바이블과 같은 책이 오른쪽 파란색 그림의 Pharmacotherapy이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례 분석을 할 때에는 어, 같은 출판사에서 나온 Pharmacotherapy Casebook 십일 판을 참고로 하게 될 텐데, 어, 이 책은 여러분들이 어, 구매를 하지 않아도 제가 각 질환에 대해서 배분은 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국내외 질환별 진료 지침, clinical guideline이나 유명한 임상시험의 결과 논문들, 그리고 심평원의 요양급여 기준에 대해서 수업 시간에 그 내용을 다루게 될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어, 수업에 대해서 준비를 하시고 들어오시면 네, 더 좋은 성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